예, 있습니다, 대표님.
우경이.
예.
이번 간호사 국가고시 합격률이 몇 개고?
작년처럼 96.6% 이상을 유지할 것 같습니다.
100%다 100%. 숙련된 간호학생의 합격률은 100%다 이 말이야. 작년엔 96.6%였어도 내일은 꼭 100% 만들어 온나.
예, 명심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인데요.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네, 그럼요. 좋아요.
저기요, 저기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국가고시 합격이요.
2023년도 간호사 국가고시 합격을 응원합니다. 파이팅!
선배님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고 앞으로 멋진 간호사로서의 삶을 응원합니다.
선배님들 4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노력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화이팅!
여태까지 달려온 노력들이 좋은 결실을 맺어 합격하시길 꼭 기원하겠습니다. 국가고시 파이팅!
국가고시 합격과 빛나는 R&D를 응원합니다.
선배님들의 국가고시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노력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국가고시 화이팅!
선배님들의 국가고시를 응원합니다.
선배님들께서 4년간의 결실을 맺으시는 것을 진심으로 응원드리고 간호사로서의 첫 출발 역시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 선배님들 화이팅!
다들 노력하신 만큼 긴장하지 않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선배님들의 국가고시 합격과 앞으로의 빛날 날들을 위하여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선배님들의 국가고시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RN이 되는 마지막 관문에 놓여 계신 선배님들, 지금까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하게 시험 보고 오세요. 화이팅!
국가고시 준비하느라 고생 많으셨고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선배님의 국가고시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남지 않은 국가고시 선배님들의 합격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국가고시 준비하시느라 정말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선배님들 4년간의 노력이 빛을 발하길 응원하겠습니다. 국가고시 합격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선배님들의 국가고시를 응원합니다. 힘내세요.
예, 명심하겠습니다, 대표님.
와, 이거 난제다.
<laughs> 여기 어딘가 있었어요.
어, 거기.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저요?
네.
아, 그래, 이렇게 네가 가서 이렇게 하면 내가 여기서 옆에서 이렇게 싹 껴들지.
아.
2023년 간호사 국가고시 응원을 2023년 간호사 국가고시 시험을 응원합니다. 2023년 간호사 국가고시 시험을 응원합니다.
파이팅!
아, 잠깐만.
아니, 합격이 생각이 안 나. 국가고시하고 우리를 보세요.
아니면 그 대사를 제가 칠까요? 그 대사를 제가 칠까요, 차라리?
어.
아, 좋아요. 그렇게 하고 그럼 우리가 응원합니다.
응원, 내가 여기서 응원합니다. 화이팅만 붙여.
좋아요. Ready, ready, cue. 아, 잠시만요. 국가고시 시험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니, 뭔 소리야? 합격을.
아. <laughs>
왜 이러세요? 저 진짜 못해주세요. 저 알바를
몇 시 차예요?
저 잠깐만.
어?
운전.
저기요, 저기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국가고시 합격이요.
<laughs>
나 가만히 왜 쳐다봐?
아니, 너 숨어야지 그냥 들어가지.
할 수 있다.
나 왜 쳐다봐 했어? 너 왜 쳐다봐? 당황했어.
난 내가.